영상 틀 그거 하면 안 한대. 말 안 한대. 어쿠! 우후!
짜짜짜짜 해야지. 짜짜짜짜.
아주 좋아요. 짜짜짜는 안해? 아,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, 할 말이 많다.
혼내는 것 같은데? 할 말이 많아지고.
할 말이 많네.
짜짜, 내가 그래서 말이야. 그랬어. 아, 아, 아. 응. 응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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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구구구구. 너무 잘 일어서. 아, 아. 아, 여기 보지 마세요. <laughs> 어? 아?
문을 열어 뭐가 보여? 재미있는 친구 야호! 들어와 문을 닫고 함께 놀아.
어쿠쿠.
에헤이.
왜?
에헤이, 휴지 물었어.
어?
맛이 이상하지?
왜 불안하게 에헤이.
휴지 먹고 있어. 땡기. 땡기 그거.
오, 일어섰다. 일어섰다.
어이샤샤.
태산 씨가 느낌이 너무 생생해서 아직도 안 깨 있는 것 같아요.
여기서 키스하지 않나?
그럴걸? 그럼 까먹지. 먹으면 안 돼. 못 잡았다.
<laughs> 안 잡히지? 겁나 힘들어. 번지. 번지.
거북이다, 거북이다. 민호 거기서 기어 나올 수 있나? <laughs> 등껍데기 탈출한다. 숟가락은 쓰지도 않고.
야, 야만인이네. 완전 야만인.
고구마.
<laughs> 물도 있고 좋네.
너무 퍽퍽하니? 아니네. 아, 좀 차갑네. 덜 데펴졌나? 땡가! 땡가 간식 줄까요? 땡가 간식 줄까? 아이치. 카메라 쳐다보고 있어서 뭐 부담스럽거나 그런 건 없어? <laughs> 그래서 그게 뭐 익숙해지다 보면 이제 그냥 받아 먹을 것 같긴 한데
사실 안 되는 게 어딨나 하면 되지.
민호는 워낙 자기가 이제 막 손으로 막 이러고 싶어 하길래. 민호의 후식!
요새 라인전도 못했어 다.
아니, 그러니까 정글이 <laughs> 라인을 좀 살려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 거지.
왜 물이 안 나왔어? 참. 아이, 오지마. 카메라만 보면 오네. 아니, 난 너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찍고 싶다고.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고. <laughs> 오지마! 나한테 매달리지 마. 저리 가. <laughs> 우리 집 겸댕이 1호 2호 2호 뭐하세요? 2호 뭐하세요? 책 먹고 있어요? <laughs> 아, 결국 왔어. 아야야! 짜잔. 어! 엄마 무슨 사극하는 저 추노 같아. 엄마 얼굴이 엉망이에요. 어떡하죠? <laughs> 랭가도 있어요. 꺄! 꺄! 민호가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. 10kg입니다. 옷 입고는 10.3. 랭가는 집을 뺏겨서 엄마가 놀아줘야 되잖아. 아, 랭가 좀. 어이구. <laughs> 야, 민호야, 기가 막히게 머리 안 박았어. 매트 깔아놔서 잘했지? <laughs> 나 엄마. 랭가 냄새 난다. <laughs> 야, 얼굴에 살오른 거 봐라. 이거 어떡하지? 살 너무 쪘나, 민호야? 어머, 너무 많이 줬어?
배 타고 있는 것 같다.
배 하나 사줘야 되겠다 진짜.
배 한 짝을 더 사야겠다. <laughs>
랭가 냄새 나던데? 빨아야 되겠다.
짐승이야?
<laughs> 지금 그 소리 내는 게 재밌어서 그러네. 카메라 부수러 간다. 아니네. 헤어지러 가. <laughs> 바쁘다 바빠.
야, 기분 완전. 어? 소리가 이상한데?
완전 어?
저 배터리 다 돼가나? 소리가 이상한 것 같은데.
배터리 소리 희한해졌어. 띠용 띠용.
어.
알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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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. 저게 뭐야? 우리 구경하자 예쁘게.
어, 야도 배터리 다 돼가나?
아, 근데 충전을 안 했나? 오, 힘들어. 우, 자, 떨어져. 오, 옳지. 이것도. 아, 옳지. <laughs> 망치도. 옳지. 이것도. 아, 또 잘해. 아, 이거 먹을 거야. <laughs> 잘했어.
넣었다.
오, 짜잔. 짜잔.
옆에 더 있네.
아, 그것도 하는데. 여기 있는 거 여기에 다른 통에 이렇게 옮겨서.
뭔데? 정리정돈부터 시키는 거야? 민우 장기자랑 정리정돈이야?